기억을 떠올려 보면 이천칠 년, 이천팔 년에 뭐 이 햄버거 가게나 뭐 이런 데 가면 있는 키오스크 무인정보 단말기가 그때 있었을까요? 없었죠. 그러니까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는 이 무인정보 단말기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법이 생긴 이후에 속속들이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많은 업체들이 무인화 되면서 무인정보 단말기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생긴 무-, 무인정보 단말기들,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아시겠지만 장애인들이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휠체어를 탄 사람들은 손이 닿지 않는 위치에 이게 써여 있-, 이게 설치가 되고, 시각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다 터치 기반 형식이라서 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장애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고령자, 노인들도 무인정보 단말기 너무 쓰기 어려워서 못 쓰겠다고 하는 일이 계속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 제기들이 계속되니까 국회에서는 문제 제기가 있은 뒤에 그래도 한참 지나서, 어, 작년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개정했습니다. 그래서 제십오 조, 제삼 항, 제사 항이 새로 신설되면서 무인정보 단말기에 대한 내용, 그리고 무인정보 단말기를 설치하는 재화 용역 등의 제공자의 정당한 편의 제공 의무에 대한 내용을 규정했습니다. 근데 법에서, 국회에서 법을 만들면서 법을 만들어서 바로 이런 것들이 시행하면 좋은데 이거를 준비하는 시간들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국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개정했지만 이 법의 시행은 개정한 뒤에 무려 일 년 육 개월이나 뒤에 시행되도록 했습니다.